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투자가 필수가 된 지금 투자 전문가들의 밤은 낮보다 더 치열합니다. 오늘 장을 돌아보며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 야간 개장이 오픈했습니다. 매주 수요일 수익의 맥점을 정확하게 분석해 주실 주식 명사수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니 빌드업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시장 핫 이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내달 코스피 상장을 앞둔 가운데 두산그룹주들을 바라보는 증권가의 시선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두산 로보틱스 상장 이야기와 더불어 두산그룹주에 대한 전망과 그에 따른 접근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바로 두산 로보틱스가 바로 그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고, 내일부터 공모 청약에 들어가는데요. 자, 일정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이제 두산 로보틱스의 공모 청약이 시작됐습니다. 21일, 22일 이 사이에 걸쳐서 일반 청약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다음 달 5일에 코스피에 상장할 예정인데요. 두산 로보틱스는 역시나 희망 공모가 범위 최상단인 26,000원의 공모가를 확정을 했고요. 이에 따라 시가총액은 1조 6,900억 수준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해당 기대감 때문에 8월에서 9월 사이에 이 관련 로봇주들에 대한 섹터 수급이 강하게 유입이 됐었는데 또 한 번 전일 노르웨이 중앙은행 그리고 싱가포르 투자청, 블랙록 등의 글로벌 큰손들이 두산 로보틱스에 7조 원을 베팅했다는 소식과 함께 두산과 두산 우선주 등이 시간외 강세를 기록하면서 저점을 소폭 잡아가는 그런 과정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IPO 일정에 맞춰서 다시금 이제 저점을 잡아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세한 여러 가지 내용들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있을 두산 로보틱스 일반 공모 청약은 7개 증권사에서 동시에 진행되는데요. 다수의 증권사에서 청약이 진행되는 만큼 투자자분들의 눈치 경쟁, 어우, 치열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그런 모습 볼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여러 가지 용어가 있어요. 균등 배정, 비례 배정 등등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자, 김 대표님, 예, 이번에 공모 청약 관련한 몇 가지 팁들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균등 배정은 청약한 사람 수에 비례해서 주식을 지급하는 방식인데 최소 청약 증거금만 내신다면 청약 액수와 무관하게 똑같은 수의 공모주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비례 배정은 투입된 청약금에 비례해서 주식을 지급하는 방식인데, 즉 신청자들이 넣은 증거금의 규모에 비례를 해서 주식을 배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균등 배정은 예전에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빅히트 등 인기 기업들의 IPO 과정에서 고액 자산가들에게만 이 공모주 청약이 유리하다는 지적이 제기되면서 금융당국이 새롭게 만드는 제도인데, 소액 투자자분들이시라면 균등 배정에 유리를 하시고, 그리고 자본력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비례 배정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례 배정을 이용하시는 분이시라면 자금력이 커야 되기 때문에 청약이 안 된 금액이 보통 2일, 3일 후에 환급되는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하시는 것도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또 공모주 청약하면은 예, 재밌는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죠. 상장 후에 얼마나 오를까 관련해가지고 뭐 따따상 뭐 이런 용어들도 있게 되는데, 지난 6월 26일에 한국거래소가 신규 상장 종목의 상장일 날 가격 제한폭을 변경하면서 300% 상승으로 변경하고, 그 이후부터 해서 지금 시장에선 따따상 이야기들이 자주 언급이 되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예, 그리고 이번에 가능할까요?
네. 네. 네, 일단 신규 상장일 기준 가격이 기존 이제 공모 가격에 비례했을 때 90에서 200%에서 공모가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가격 제한폭이 기준 가격 대비 상한가 기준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30%이었는데 공모 가격, 즉 기준 가격 대비해서 60%에서 400%까지로 변경이 되면서 신규 상장 종목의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제 따따상이라는 표현들은 이제 공모가 이제 선정 과정에서 200% 오르고 그다음에 또 신규 상장한 다음에 바로 상한가에 있을 때 그런 표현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뭐 하루 만에 뭐 300% 이렇게 올라 버리니까 따따상 뭐 이 용어들은 계속 쓰기는 하는데 의미는 좀 달라진 부분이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제도 변경 이후에 아직까지 300% 이상의 수익으로 마감된 그런 새내기주들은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두산로보틱스가 공모가 최상단에 그리고 또 수요 예측에서 270대 1 중 수준으로 넘을 것으로 그런 예측이 나오는 가운데 기대감이 상당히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강하게 유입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따따상 분위기 예, 한번 이룰 수 있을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와 더불어서 이번 두산로보틱스 상장을 앞두고 두산그룹주들의 주가 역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지인이 두산그룹에 이제 근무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요즘 이제 여쭤보면은 방글방글 웃으시더라고요. 두산그룹주들 향후에 주가 상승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네, 내일부터 2일간 일반 청약을 실시하기 때문에 전일 시간 외에서 두산 그리고 두산 우선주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었고, 오늘 시장에서도 두산 우선주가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특히 두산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의 보통주 대비 유통 물량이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세가 몰리기도 하는데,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많은 수익률을 올릴 수도 있기도 하겠지만 변동성이 큰 만큼 주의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 대표님, 원래 두산그룹주 하면은 곰의 이미지, 뭔가 이 기계 같은 그런 느낌이 강했잖아요.
네.
뭔가 이미지 변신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심지어 뭐 굴뚝 기업이다 뭐 이런 이미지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 더 약간 악재라고 표현해야 될 게 2019년에 솔루스 첨단 소재와 두산퓨얼셀에 대한 분할 상장 이슈가 있었고 자체 사업이 이제 모트롤과 산업 차량 부분의 매각 등에 의해서 구조조정을 하면서 자체 사업 부분이 크게 축소가 됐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산 로보틱스 필두로 해서 인공지능 기술을 떠받치는 반도체를 비롯해 이 AI를 적용한 협동 로봇 제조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4차 산업을 이끌 그런 핵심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덕분에 이제 두산이 자회사를 기반으로 지주사는 만년 저평가주라는 그런 공식을 깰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는 미운 오리에서 명실상부 캐시카우로 자리매김한 바로 두산 밥캣부터 시작해서요. 최근 웨스팅하우스에 승소를 하면서 원전 이슈가 강했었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이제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업체인 두산 테스나까지 의미 있는 주가 상승을 통해서 두산도 이제 상승세를 이어갔던 흐름이었고요. 두산이 보유하고 있던 두산 로보틱스의 지분율은 현재 90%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제 상장 이후에는 68% 수준으로 조금 하락할 전망이에요. 그래도 공모가 밴드 상단을 적용하면서 약 1.69조 원 정도 이제 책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지분 가치가 9,200억에서 한 1.1조 정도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상장 후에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가치가 높아지면은 여기에 따른 지분 가치도 역시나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두산에 대한 기대감을 아직까지도 공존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두산 로보틱스를 계기로 해서 두산그룹주가 굴뚝 산업에서 AI 기업으로 변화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에 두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다른 두산그룹 내의 계열사들도 덩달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혹시 두 대표님께서는 두산그룹 내에 어떤 그룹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김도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에 8월 달에 일정 매매 측면에서 두산 로보틱스 상장 이슈가 나오기 전에 미리 움직여야 된다라는 또 산뜻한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좋은 반응이 있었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어떤 두산그룹주들 혹시 관심을 가지고 계실까요?
네, 지난 방송에서 두산로보틱스 상장의 최대 수혜주라고 두산을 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었는데, 이 두산로보틱스의 기관 투자자의 수요 예측을 앞두고 두산이 급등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남은 하반기에도 앞으로 많은 IPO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또한 이와 관련된 IPO 관련주들이 앞으로 시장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기회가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일정에 맞게끔 IPO 관련주들 장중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에 제가 주목해야 할 두산그룹주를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어제 미 법원에서 웨스팅하우스가 한수원에 제기한 소송의 각하 소식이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다툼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원전 수출에 발목을 잡는 걸림돌이 해결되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신규 원전의 건설 추이 그리고 국내 원전 발전 비중의 이런 것들이 모두 상승 추세에 있고, 그리고 현 정부의 친원전 정책과 국내외 원전 산업의 성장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상승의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급성장 중인 SMR, 소형 모듈 원자로 부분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는 2019년도에 미국 SMR 제조 선두업체인 뉴스케일의 지분 투자 그리고 핵심 기자재 공급 MOU를 체결한 만큼 관련주로서 주의 깊게 보셔야 하겠습니다.
예, 김도현 대표는 두산그룹 관련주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영진 대표님은 어떤 두산그룹주를 말씀해 주실까요?
예, 저도 두산 에너빌리티 보고 있었는데 역시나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렇다면 이제 뭐 두산 테스나를 또 빼놓을 수는 없겠거든요.
예. 오.
일단은 두산 테스나 입장에서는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업체로서 웨이퍼 테스트 국내 1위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테스트 물량이 증가하면 매출이 오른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 확장에 따라서 이제 꾸준한 성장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늘어나는 수요에 대비해서 평택의 4공장 착공을 시작했고 2025년 하반기부터 가동될 전망이기 때문에 향후 늘어난 capa에 따른 기대감 수급이 이어지는지를 또 확인해 가셔야 되겠습니다. 이렇듯 이제 두산그룹주는요, 시장 트렌드에 부합하는 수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향후 주가 전망을 집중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 두산그룹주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자, 이영진 대표가 두산 관련한 브리핑 한다고 하니까요. 관련해서 자세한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백발백중 수요일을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하셔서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두산 로보틱스의 IPO에 계속 뜨거운 이슈인데요. 자, 그룹주들뿐만 아니고 섹터별로 보면 로봇 섹터 전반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국내 협동 로봇 관련 섹터에서 1위 기업 아니겠습니까?
네, 두산로보틱스는 국내 1위 그리고 글로벌 4위 협동로봇 전문 기업입니다. 또한 업계에서 가장 많은 다수의 라인업으로 세계 수준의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협동로봇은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작업을 하면서 사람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로봇인데, 바로 두산로보틱스의 주력 사업이 무인 카페 운영 로봇 등의 협동 로봇인 것입니다. 협동 로봇 시장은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35%의 고성장 시장이기 때문에 두산뿐만 아니라 삼성, 한화 등 대기업들도 협동 로봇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두산로보틱스 상장 소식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뜨거워지고 내일부터 공모가 진행되다 보니까 더욱 관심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현재 로봇 관련 종목의 대장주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로봇주 양대 산맥으로 불릴 가능성이 지금 현재 큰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요, 이 노파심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보통 이제 이렇게 시끌시끌했다가 상장하고 나면은 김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 대표님, 이후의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당일 흐름을 바로 예측을 말씀하신 건 좀 어렵긴 한데 <laughs> 제가 그래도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일단은 두산 로보틱스가 공모가 최상단 그리고 수요 예측 270대 1을 넘어가면서 일단 수요 예측 참여 주식수를 공모 가격으로 환산을 한다면 수요 예측 참여 금액이 63조 원에나 달하는 그리고 올해 현재까지 최고 규모의 딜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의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았죠.
예.
그래서 상당한 기대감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고 또한 이제 지금 현재 시총이 1조 한 7천억 조금 못 미치게 출발을 할 예정이잖아요. 그러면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시총 가치랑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현재 시총 가치가 3조 이상이죠. 그러면은 당연히 두산 로보틱스도 IPO 이후에 수급이 조금 더 붙을 수 있다라는 그런 강한 기대감이 공존을 하겠는데 우선은 그 당일에 일단 증시 모멘텀에 수급 모멘텀에 따라서 조금 부재가 있더라도 우선은 조금 점진적인 우상향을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두산 로보틱스가 마켓 쉐어나 뭐 실적을 보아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는 더 낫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당일에 뭐 100%, 200% 정도 수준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300% 이상까지는 솔직히 조금 노파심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뭐 마켓 쉐어, 시장에서 마켓 쉐어 4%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동사의 주가 모멘텀은 역시나 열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두산 로보틱스 상장을 앞두고 우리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자, 우리 두 대표님들의 전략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자 로드를 제시하는 주식 야간 개장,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백발백중 수요일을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